안녕하세요. 엘닷 사랑방 시원식 집사입니다. 오늘은 제11주 고독한 십자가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유월절이 다가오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무엇을 예언하셨는가? 그 장로들은 어떤 언어를 했는가? 지난주 실천 과제 나눔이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예언은 유월절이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 팔릴 것을 예언하셨고, 의논하신 이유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의 의논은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하는 것들을 의논하였습니다. 이번 주 학습 목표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 자는 직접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음을 알고 제자의 삶을 실천한다를 학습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154장 찬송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7장 27절에서 56절까지 꼭 읽어오시길 부탁드립니다. 말씀을 읽어와 주세요. 말씀 돋보기 첫 번째 보시겠습니다. 예수님의 죄패에 쓰인 타이틀은 유대인의 왕, 그리고 십자가 양옆에 달린 자들은 보시면 강도들로 되어 있습니다. 결국 예수님은 섬김을 받는 왕이 아니라 섬기고 고난받는 인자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예수님의 양옆은 야고보와 요한이 탐내던 자리지만 이 순간 예수님의 양옆은 결코 영광의 자리가 아니라 고난의 자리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을 향해서 어떤 모약과 희롱의 말을 했는가? 군인들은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지나가는 사람들은 성전을 헐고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39절에서 40절이죠. 유대교 지도자들을 보시게 되면 그가 예수님은 남은 구원하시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말씀하시겠습니다. 강도들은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예수님을 욕하고 또 다른 하나는 예수여 당신의 나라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인간의 참으로 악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잔인하게 희롱하고 예수님에게 최악의 수치와 굴욕을 안겨주었는데요. 결국은 십자가에서 내려오라는 이 사람들의 말은 예수님에게 가장 큰 마지막 시험이었습니다. 만약 이렇게 내려오실 수 있었는데 내려오시면 비난과 그다음 모욕, 희롱의 말을 받지 않겠지만 결국 우리 하나님 백성을 구원하는 일은 포기하셔야 되는 정말로 중요한 일들이 되겠습니다. 가상칠언 중 제4언을 보시게 되면 잘 아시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아마 이거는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도움이 가장 절실하게 필요할 때 침묵하시는 하나님의 숨으심에 대해서 탄식하는, 하나님께 버림받은 고통에 대한 예수님의 부르짖음. 왜냐하면 예수님 하나님이시기도 하셨지만 참 사람이셨기 때문에 그 고난과 그 고통에 대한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초자연 현상을 보시게 되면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고 땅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지고 무덤이 열리고 자던 성도의 몸이 일어났습니다. 결국 성도의 휘장이 찢어졌다는 것은 하나님과 사람을 나누는 막이 찢어져서 사람이 하나님께 나아갈 길 새로운 길이 열렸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실 때 그 곁을 지킨 세 여인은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 세베대 아들 어머니 세 사람이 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가족이나 사람들에게 수치스럽거나 상처되는 말을 들은 경험이 있는가? 어쩌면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의 자존심과 감정에 예민해야 되겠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는 그 죽음의 상황 가운데서도 유대교 지도자들과 군인들, 지나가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희롱하였습니다. 함께 모였을 때 가족들이나 사람들에게 상처되는 말을 들은 경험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모든 능력을 가지셨지만 자신을 위해 그 능력을 사용하지 않으셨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의 고통을 견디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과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 견디거나 묵묵히 감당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갈릴리 여인들 같은 경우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까지 끝까지 곁을 지켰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지키고 싶은 신앙인의 모습은 어떤 것들인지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생활의 아로마 실천에 대해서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사랑방 모임 전에 말씀 돋보기 관찰 문제를 꼭 풀어오시길 부탁드리고 성경 말씀 읽기, 그리고 사랑방 모임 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모두 참석하시도록 그리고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꼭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한 주간 또 다음 만날 때까지 잘 지내시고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